인보이스 작성 방법. 인보이스는 영어로는 commercial invoice라고 합니다. 인보이스 같은 경우에는 무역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서류 중에 하나인데 이 인보이스에는, 잠시만요. 이 인보이스는 주로 수출 제품 내역, 그러니까 수출 제품의 수량과 금액이 기재되는 것이고 인보이스는 수출 신고 시에 세관에 제출하는 서류입니다. 그리고 수입 통관 시에도 세관에 제출해서 수입 신고를 하는 서류이고요. 그리고 송금 시에 증빙 서류로 쓰이는 서류가 이 인보이스입니다. 이 인보이스의 가장 대중적이고 많이 쓰이는 양식 중에 폼 중에 하나가 이 양식인데 뭐 많은 수출 수입 회사에서 이러한 인보이스 양식으로 인보이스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세계로 COLTD에서 만든 인보이스 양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 commercial invoice라고 되어 있어서 이것이 commercial invoice, 즉 그냥 인보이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shipper for account and risk of methods에서 shipper는 보내는 사람, 그리고 여기는 받는 사람, 수출자, 수입자죠. 그리고 notify party라고 해가지고 수입자, 수출자 외에 또 뭐 통지해야 될 또 다른 뭐 제3자가 있으면 여기 기재를 하면 되고요. 없으면은 same as above라고 이렇게 기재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port of loading에서 선적항, 그리고 final destination에서 최종 목적지인데 보통은 여기에 그 수입자와 수출자 간의 어떤 거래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겠지만 FOB일 경우에는 여기에 도착항 정도 이렇게 기재하면 되고요. 그리고 커리어에서 배 이름, 그리고 sailing on or about 해서 배가 출항하는 날짜가 언제쯤인지 이렇게 기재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 이제 description of goods에서 그 수출되는 제품에 대한 내역을 여기 기재를 하고요. 그리고 quantity에서 수량, 그리고 단가, price unit 해가지고 단가, 그리고 amount에서 그 수출 총 금액을 기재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total amount에서는 그 총 금액을 하는데 TV portable로 해서 100세트인데 그 가격은 FOB 부산으로 해서 US 달러 3만 불 이렇게 이제 이 인보이스는 기재가 되어 있는데, FOB 같은 경우에는 운송에서 Incoterms 부분을 보고 하셔야 되는데 Free on board라고 해서 본선 인도 가격, 이게 국내로 치면은 그 착불이라고 해서 그 운송료를 수입자가 부담하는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것은 Incoterms 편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shipper의 경우에는 세계로 COLT라는 한국 회사고 주소 쓰고 전화번호, 팩스 이렇게 기재를 하고요. 여기 수입자 명 쓰는 데는 수입자의 이름, 회사 이름, 주소, 멜번 오스트레일리아, 그리고 전화번호, 팩스 번호. 주소를 쓰실 때는 작은 단위부터, 그러니까 뭐 용인이라고 하면은 어디로 할까요? 구로라고 하면은 구로동, 구로구, 서울, 코리아 이런 식으로 작은 단위부터 쓰도록 합니다. 주소, 국내 주소뿐만 아니라 해외 업체 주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작성하고요. 그 다음에 Port of loading해서 부산 Port Korea고, 그러니까 출발항이 부산 Port Korea고, 도착항은 멜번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멜번항이 도착항이고요. 그 다음에 carrier에서 드림 100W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출항 일자는 8월 28일, 2018년 8월 28일쯤으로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죠. 이러한 그 선적항부터 도착항, 그리고 배 이름, 그리고 선적 일자 이런 것들은 운송회사인 forwarder한테 이러한 정보를 받아서 기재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invoice number하고 date 날짜를 쓰는데, 작성 날짜를 쓰는데, 이러한 것 작성해 둬야지 나중에 그 해외 업체하고 협의할 때 인보이스 번호하고 인보이스 작성 일자를 가지고 설명이 가능하겠죠. 예를 들어서 8월 20일자 인보이스 AB 13W 내용에 있는 TV portable 100대에 대해서 뭐 어떤 협의할 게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인보이스 날짜하고 번호는 꼭 쓰도록 합니다. 그리고 order number 기재하고요. 이런 식으로 작성하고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사인을 넣어서 인보이스 작성을 마무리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세계로 COLT라고 해서 회사 이름은 기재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보이스 양식들은 뭐 인터넷 검색하고 이러면 많이 나오는데, 그 검색 인보이스 양식 이렇게 하면 검색하면 찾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처음에 인보이스 작성하실 때는 기존 양식을 토대로 하시고 하다가 보면은 기존 양식 나하고 안 맞다 하면은 필수적인 내용들, shipper, 그리고 받는 쪽이라고 하는 consignee, notify party, 뭐 어떤 이런 필수적인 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뭐 나열식으로 해도 되고 그렇게 기재를 하시면은 뭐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보이스 양식이라는 게 꼭 이렇게 작성을 해야 된다, 저렇게 작성을 해야 한다기보다는 필수 기재사항만 기재를 하게 되면은 뭐 어떤 식으로 해도 큰 문제는 없어요. 그러니까 꼭 참고하셔가지고 인보이스를 잘 작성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